HD현대의 조선 중간지주사인 HD한국조선해양은 최근 유럽 소재 선사와 초대형 암모니아 운반선 네 척에 대한 건조 계약을 체결했다고 구일 밝혔습니다. 수주 금액은 육천삼백십구억 원입니다. 이번에 수주한 운반선 네 척은 HD현대삼호에서 건조해 이천이십팔 년 칠월까지 인도될 예정입니다. HD한국조선해양은 이번 계약을 포함해 현재까지 총 여든여섯 척 구십팔억 육천만 달러를 수주해 연간 목표 백삼십오억 달러의 칠십삼 퍼센트를 잠정 달성했습니다. 선종별로는 액화천연가스 운반선 여섯 척과 석유화학제품 운반선 서른두 척, 액화석유가스와 암모니아 운반선 서른두 척, 에탄 운반선 한 척, 액화이산화탄소 운반선 두 척, 초대형 원유 운반선 여섯 척, 탱커 세 척, 자동차 운반선 두 척과 부유식 저장 재기화 설비 한 척 등입니다. 매일티비 뉴스입니다.